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어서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는데 그 신상은 높이가 예순 자, 너비가 여섯 자였다. 느부갓네살 왕이 전령들을 보내서 지방 장관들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고문관들과 재무관들과 판사들과 법률가들과 지방 모든 관리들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제막식에 참석하게 하였다. 그래서 지방 장관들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고문관들과 재무관들과 판사들과 법률가들과 지방 모든 관리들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제막식에 모여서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그 신상 앞에 섰다. 그때 전령이 큰 소리로 외쳤다. 민족과 언어가 다른 뭇 백성들은 들으시오. 뭇 백성에게 하달되는 명령이요. 나팔과 피리와 거문고와 시현금과 칠현금과 풍수 및 갖가지 악기 소리가 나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하시오. 누구든지 엎드려서 절을 하지 않는 사람은 그 즉시 불타는 화덕 속에 던져 넣을 것이요. 그리하여 민족과 언어가 다른 뭇 백성들은 나팔과 피리와 거문고와 시현금과 칠현금과 풍수 등 갖가지 악기 소리가 울려 퍼지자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하였다. 아멘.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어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습니다. 그 신상은 높이가 예순 자, 너비가 여섯 자라고 했는데요. 무려 높이 삼십 미터, 너비가 삼 미터 정도 크기의 신상이었죠. 십 층 건물의 높이에 해당되는 거대한 신상이었습니다. 또 그것은 놀랍게도 금으로 만들었다 그랬는데 아마도 겉을 금으로 입혀놓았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이 신상은 느부갓네살이 꿈에서 본 그 신상을 본따 만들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두라평지 넓은 평원에 세워진 금신상은 아마도 햇볕이 비치면 똑바로 바라볼 수 없을 만큼 찬란히 빛났겠지요. 느부갓네살 왕을 신격화하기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 자신이 신처럼 경배받기 위해서 만든 것이죠. 오늘 본문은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을 완성하고 난 후에 낙성 예식에서 일어난 사건을, 즉 제막식에서 일어난 사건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이 제막식은 왕의 막강한 권력으로 우상숭배를 강요하는 예식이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전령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지방 장관들, 대신들, 총독들, 고문관들, 재무관들, 판사, 법률가들, 그러니까 모든 지방의 공무원들을 다 모이게 한 거죠.
칠십인역이라고 있습니다. 주전 이백오십 년경에 알렉산드리아 학자 칠십 인이 히브리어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것을 칠십인역 성경이라고 하는데요. 거기에 기록된 바에 의하면 느부갓네살이 재임한 지 십팔 년, 아, 주전 오백팔십오 년에 이 낙선식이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해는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한 그 이듬해이죠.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 왕에게 미래에 일어날 사건을 꿈으로 계시해 주셨습니다. 다니엘을 통해 해몽된 그 의미는 이 세상 나라는 금, 은, 놋, 철, 진흙으로 구성되어 있고 결국에는 다 멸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세상 역사는 결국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통치하신다는 의미였죠. 느부갓네살 왕은 이 해몽하는 다니엘에게 절을 했다고 기록했습니다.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서 다니엘에게 절하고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도록 명령을 내렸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였다. 그대들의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 가운데서 으뜸가는 신이시요 모든 왕 가운데서 으뜸가는 군주이시다. 그대가 이 비밀을 드러낼 수 있었으니 과연 그대 하나님은 비밀을 드러내는 분이시다. 이렇게 어, 다니엘 앞에서 절을 하면서 하나님만이 참신이고 가장 큰 신이라고 인정했던 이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이 엎드려 경배했던 하나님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자신의 힘으로 대바벨론 제국을 건설했다는 착각에 빠져듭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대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잊고 자신의 제국이 금과 같이 찬란하게 빛나는 영광스러운 나라라는 것에 심취해 있었죠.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장차 될 일을 보여주셨고 믿기 힘든 방법으로 다니엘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이 주권자라는 것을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했던 겁니다. 그 찬란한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자신을 신격화해 버렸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이 마치 느부갓네살 왕과 같을 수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자녀 삼아 주신 일은 분명 기뻐하고 감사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의 신음에도 응답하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것 또한 감사할 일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인이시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 그 섭리 아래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일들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만을 섬기고 하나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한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 이것이 주제입니다. 그러나 때로 우리는 그 즉시로 우리 자신이 영광스럽게 되고 명예로워지고 스스로의 업적과 노력으로 인해 무언가를 이룬 것처럼 굴기 시작하죠. 많은 사람들이 다 알아볼 수 있는 방법, 바로 그런 방법으로 그 업적을 마치 우리의 두라 평지에 디스플레이 해놓고 마치 우리 자신의 업적과 명예와 영광을 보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일들을 통해 당신 자신을 보여주셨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만 쏙 빼고 찬란하게 빛나는 나의 영광과 복이라는 금신상만을 세워놓고 흡족해하는 신앙생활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는 하나님이 꾸게 하신 꿈에서 본 것이니 이 금신상은 거룩한 것이라고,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착각하며 우기며 살 수도 있죠. 하나님의 놀라운 계시를 꿈으로 보았으나 하나님이 아닌 그 찬란한 계시 혹은 나의 꿈과 소망에 사로잡히면 이렇게 얼마든지 하나님이 주신 꿈도 메시지도 망하는 길로 접어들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시와 말씀과 은혜 가운데서 다른 것은 다 잊고 잃어버린다 해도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것, 이것을 철저하게 붙들고 주님 앞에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주께서 주신 놀라운 계시와 말씀과 은혜 안에 살면서도 정작 주님을 놓치고 사는 일이 벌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찬란하게 빛나는 은혜도 열심도 헌신도 주님을 놓치면 우상이 되고 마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 안에 오늘도 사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